꽤 멀리까지 보이네요.
넌 죽어라.
시작합니다.
죽기 3초 전. 3, 2, 1.
잠깐이랍니다. 움직이시면 안 돼요. 맞출 수 없어요.
시셀라 친구.
마실 수 있는 물은 미리 챙겨두는 게 좋겠죠?
날 잡을 수 있을 거라 생각해요? 나 궁 없지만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사람이 없으니 이 거리의 주인이 된 것 같네요.
자, 보여줌.
탈락시키는 중입니다.
보세요.
윌슨이 필요해요.
어디 갈까요? 움직이시면 안 돼요.
와우. 와우.
의도했던가요?
우. 이게 나야.
부르셨나요?
아니, 루가 얼마나 세지는 거야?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새 금지 구역이
어디 없어요? 치료 시작.
청소는 내 전문이니까요.
부르셨나요? 치료 시작.
<laughs>
에서도 피투성이의 구조가 많아요.
참가자가 연쇄적으로
잉, 기모링.
어딜 가나 이런 곳은 있죠.
참가자는 3명입니다.
부르셨나요? 계세요. 눈 감고 계세요.
어딜 가려고?
잉, 기모링.
어디든 다 보인답니다.
나보다 빨리 가면 안 되지?
어디 갈까요? 어디 갈까요?
달려볼까?
끝낼게요.
와우!
참가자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다들 잠들어 버렸네요. 오늘 회진은 여기까지예요.
터졌어요.
조준. 부르셨나요?
아, 사람 피축.
움직이시면 안 돼요.
우리 제키 친구 아무리 기분이 좋아도
아픈 건 잠깐이랍니다. 부르셨나요?
재밌을 거야.
아, 조금 쉬었다 갈까요? 제게 옥상에
제키 친구, 저는 그 옛날에 그 캐시가 아니에요. 전 매우 강합니다. 난 왜 강하지?
의외로 위험한 중 숲진드기.
마하라자. 이선마 1.3 기술을 공격력 계수 증폭 받아서 빵 터트리니까
주인 없는 상자일까요? 꽤 멀리까지 보이네요.
한 대 맞고 시작했으면 그냥 못 이겨요.
치료합니다.
현재 참가자는 5명.
할게요. 당신이 죽더라도요.
와, 잠깐만, 야! 왜 이렇게 세?
제 치료는 완벽했어요.
아니.
타이밍이 나빴을 뿐이죠.
아니.
깜짝 놀랄 준비 됐어요?
근데 이거 하트 보면은 바로 샤잔 스위칭 해야 한다?
치료 시작!
자, 해볼까?
어디 계세요? 움직이시면 안 돼요. 봐드릴게요. 마취제는 없어요.
아, 씨, 궁쿨.
어디 계세요? 눈 감고 계세요.
아, 진짜!
현재
아!
피할 수 있겠냐?
시작할까?
더블 빠졌을 때가 중요한데.
간다!
도망가면 안 돼.
난 먹어라!
무심코 죽여버릴지도 몰라.
기다려!
죽여볼까?
빵이다! 겨우 그 정도냐?
시작할까?
간다!
탈락.
내 늑대.
기다려!
저 빨리 간다. 있지. 도망치는 기분은 어떤 기분이야? 우리 부모님은 말이야.
잠깐 쉬는 건 괜찮겠지?
아주 무서운 사람한테.
이쯤 되면 우리가 시비를 걸어와야 하는데 말이야.
어라, 농담인 거 알아챘어? 죽여볼까?
빵 필승! 겨우 그 정도냐?
놀랐지?
죽일 생각은 없었어. 이것 때문에 밤에 깊게 잘 수도 없었지.
까꿍. 세 번. 이게 음악의 힘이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난 먹어라!
자, 달려보자고. 까꿍. 두 번, 세 번.
간다!
이게 음악의 힘이다.
오!
필승!
탈락. 참가자가 연쇄적으로 탈락시키는
엄청 아프지만
딱 3시에 맞춰서 게임을 끝냈습니다.
생존자.
첫날 밤에 6명 죽던 시절이 그립다고요?
치료 시작. 주연 등장.
더 해야겠어요?
시선도 마음도 내 것이야.
부르셨나요?
어떤 치료 시작.
전 안 그리워요.
기죽으면 안 돼.
아픈 건 잠깐이랍니다. 어디 가요? 의사가 왔습니다.
보람은 준비됐어.
치료 시작!
수국을 준비하지.
하하, 패시브 빼지고 도망가기.
아, 조금 쉬었다 갈까요?
이러면 이제 개빡치거든요. 어? 운석싸움 해야 되는데 패시브가 없다, 제니가?
다들 어디로 갔을까요?
어?
치료할 사람들까지 사라졌네요.
패시브가 없다?
꽤 맑은 물이 있네요.
아니, 이거 방금 내가 궁을 쓰면 안 돼요.
어떤 게 되었을까요?
궁 없이 제니를 이겨야 돼요.
아, 조금 쉬었다 갈까요?
지금 제니는 그냥 벌써 꼬인 거지. 원래 패시브 하나 믿고 운석싸움 했어야 됐는데.
검을 내려놓겠습니다. 검을 내려놓겠습니다.
부르셨나요?
나 화석이야?
아픈 건 잠깐이랍니다. 진정하세요. 그냥 시간이에요.
이쪽입니다. 흐트러지지 않겠어요.
부르셨나요? 저 어디 해야겠어요?
씨발.
빈틈투성이에요.
이런, 컨디션이 나빴나 봐요.
이거는 내 잘못이 아니지. 아니, 인간적으로 실비아가 양각 잡으면 뭐, 어떻게 이기냐?
기계 때문에 죽을지도. 재료 수집도 기본 중 기본이지. 이걸 놓치고.
자, 이 땅이다. 이쪽입니다.
아, 진짜, 씨발. 진짜 일부러 양각 잡는 거 진짜 역겹네.
역량 부족이라니 부끄러워.
아, 그냥 드론 쓸걸.
호화로운 무장을 해본 적이 있어요. 소음이 주변에 들렸을지도 몰라. 목표물 조준하. 너무 힘다. 두 번, 세 번. 사랑과 평화를 담아. 너무 힘다. 갚으시라. 마지막.
뭘 봐? 잘못한 이야기라는 게
아, 진짜.
역량 부족이라 잠시 책을 더
아.
곧 임시 안전지대가 활성화됩니다. 안내에 따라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걸
아, 씨. 아니, 나딘. 아, 나딘한테 쓸걸.
변수가 있었네.
아니, 이게 이렇게 되네? 아, 그냥 억울하다.
언젠가는 꼭 엄폐하기 좋은 장소네.
포트라이트 빠졌죠.
보람다.
카페트 빠졌고.
정신 못 차리는구나. 아디오. 어디?
원하지. 내가 제니, 어? 몇 번을 했는데.
이제 잘 쓸게. 기회는 다다익선이지. 잘 가.
생존자 탈락.
이걸
받아보라고.
탈락. 참가자가 연쇄적으로 탈락시키는 중입니다.
저런. 조심했어야지. 작전지를 바꿀 필요가 있어. 맞아.
아, 지랄.
하는 거야. 너희들 준비했어. 마술 시작! 어떤 소리가 좋아?
조용히 조용히 있어.
당근 먹을래? 모자도 궁금하지? 어떤
아, 저, 개뽀록, 씨발.
현재 참가자는
작전은 완벽하다고 여겼는데.
아니, 진짜 나 어제부터 왜 한 틱 차이로 이러냐.
5명입니다.
아, 진짜 억울해 죽겠네. 아, 나가. 아, 짜증나.